십일월 십이일 수요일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욥기 이십일 장 십칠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악인의 등불이 꺼짐과 재앙이 그들에게 닥침과 하나님이 진노하사 그들을 곤고하게 하심이 몇 번인가. 그들이 바람 앞에 검불같이 폭풍에 날려가는 겨같이 되었도다. 하나님은 그의 죄악을 그의 자손들을 위하여 쌓아두시며 그에게 갚을 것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자기의 멸망을 자기의 눈으로 보게 하며 전능자의 진노를 마시게 할 것이니라. 그의 달수가 다하면 자기 집에 대하여 무슨 관계가 있겠느냐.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높은 자들을 심판하시나니 누가 능히 하나님께 지식을 가르치겠느냐. 어떤 사람은 죽도록 기운이 충실하여 안전하며 평안하고 그의 그릇에는 젖이 가득하며 그의 골수는 윤택하고 어떤 사람은 마음의 고통을 품고 죽음으로 행복을 맛보지 못하는도다. 이 둘이 매한 가지로 흙 속에 눕고 그들 위에 구더기가 덮이는구나. 내가 너희의 생각을 알고 너희가 나를 해하려는 속셈도 아노라. 너희의 말이 귀인의 집이 어디 있으며 악인이 살던 장막이 어디 있느냐 하는구나. 너희가 길 가는 사람들에게 묻지 아니하였느냐. 그들의 증거를 알지 못하느냐. 악인은 재난의 날을 위하여 남겨둔 바 되었고 진노의 날을 향하여 끌려가느니라. 누가 능히 그의 면전에서 그의 길을 알려주며 누가 그의 소행을 보응하랴. 그를 무덤으로 메어가고 사람이 그 무덤을 지키리라. 그는 골짜기의 흙덩이를 달게 여기리니 많은 사람들이 그보다 앞서갔으며 모든 사람이 그의 뒤에 줄지었느니라. 그런데도 너희는 나를 헛되이 위로하려느냐. 너희 대답은 거짓일 뿐이니라. 아멘. 오늘 저희가 나눌 말씀은 욥기 이십일 장 하반절 부분입니다. 소발의 두 번째 발언에 대한 욥의 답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을 먼저 보겠습니다. 악인의 등불이 꺼짐과 재앙이 그들에게 닥침과 하나님이 진노하사 그들을 곤고하게 하심이 몇 번인가. 그들이 바람 앞에 검불같이 폭풍에 날려가는 겨같이 되었도다. 욥이 의문을 제기합니다. 어떤 의문이냐면 하나님이 악인을 심판하심으로 그들을 멸하시고 그들에게 진노를 퍼부으신 적이 몇 번이나 되는가를 묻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얼마나 자주 악인들을 심판하셔서 바람 앞에 건불 같은 폭풍에 날려가는 겨 같은 운명에 몰아넣으셨는지를 묻습니다. 그렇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이 악인들을 심판하지 않기 때문에 그들의 불은 꺼지지 않고 그리고 어떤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고 두려움을 모르고 잘 살아가고 있다. 욥은 지금 이렇게 보기 때문에 이런 질문을 하는 거죠. 이건 친구들에게 하는 질문일 수도 있고 하나님께 하는 질문일 수도 있습니다. 악인들이 왜 이렇게 심판받지 않고 그냥 잘 사는가 하는 거죠. 하나님이 그들을 그냥 왜 내버려 두시는가 하는 그런 질문입니다. 욥은 이런 의문을 제기하면서 친구들이 잘못 이야기하는 것들을 지금 하나하나 계속 또 지적해 나가는데요. 십구 절 말씀부터 보시면 하나님은 그의 죄악을 그의 자손들을 위하여 쌓아두시며 그에게 갚으실 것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자기의 멸망을 자기의 눈으로 보게 하며 전능자의 진노를 마시게 할 것이니라. 그의 달수가 다하면 자기 집에 대하여 무슨 관계가 있겠느냐. 예, 이건 뭐냐면 친구들이 하나님이 악인들의 죄악을 쌓아두셨다가 그들의 자녀들에게 갚아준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했는데 이것이 잘못됐다는 거죠. 악인들의 자녀가 아니라 악을 행한 장본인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선고돼야 한다고 욥은 강조하는 겁니다. 만약 악인이 살아있을 때 심판받지도 않고 그가 죽은 후에 심판이 이루어진다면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욥은요, 이어서 다른 운명을 가진 두 사람의 삶을 예로 들면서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다스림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합니다. 예, 그 내용이 이십삼 절부터 나오는데요. 어떤 사람은 죽도록 기운이 충실하여 안전하며 평안하고 그의 그릇에는 젖이 가득하며 그의 골수는 윤택하고 어떤 사람은 마음의 고통을 품고 죽음으로 행복을 맛보지 못하는도다. 두 사람의 예죠. 두 사람의 운명에 대해서 지금 욥이 이야기를 하는데요. 먼저 예로 든 사람은 아무 근심 없이 평안하게 살다가 행복하게 죽음을 맞이한 사람이고요. 그 다음 사람은 전혀 다른 사람이죠. 평생 고통 속에 살다가 죽음을 맞이한 사람. 그 두 사람이 있다 하는 거죠. 여기서 욥은 이 두 사람이 누가 악인이고 누가 의인인지는 전혀 언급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왜 한 사람은 고통을 당하다 죽고 또 한 사람은 행복한 삶을 살다가 죽었는지에 대해서도 언급하지 않습니다. 그저 한 사람은 행복하게 살다 죽었고 또 한, 한 사람은 고통스럽게 살다 죽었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면서 예를 드는데요. 근데 욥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두 사람이 전혀 다른 삶을 살았지만 결국 똑같이 죽음을 맞이했다. 이걸 지적하는 거죠.
이십육 절, 이 둘이 매한가지로 흙 속에 눕고 그들 위에 구더기가 덮이는구나. 결국 이 말은 악인인지 의인인지 구분 없이 어떤 사람은 그냥 행복하게 살고 어떤 사람은 고통스럽게 살다가 결국에는 다 죽더라 하는 거죠. 욥이 보기에는 어떤 규칙과 원리가 적용되지 않고 그냥 그렇게 일어나더라 하는 거죠. 꼭 의인이 행복하게 살고 악인이 고통스럽게 산다고만 말할 수 없다라고 하는 주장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그 이야기죠. 행위 화복이 이 친구들이 주장하는 거고 욥이 예전에 알고 있던 주장이에요. 악인은 심판받고 의인은 행복하게 산, 산다. 그런데 욥이 보기에는 그렇지 않더라는 거죠. 무슨 기준인지 모르겠더라는 거죠. 악인인지 의인인지 상관없이 그렇게 사람들이 어떤 사람은 행복하게 살고 어떤 사람은 고난 가운데 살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에는 다 죽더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에게 닥친 결과만 가지고 그 사람이 악인인지 의인인지를 판단하는 것은 잘못됐다는 이야기를 지금 욥이 친구들에게 하고 있습니다. 욥은 계속해서 말을 이어가는데요. 이십칠 절 말씀 보시면 내가 너희의 생각을 알고 너희가 나를 해하려는 속셈도 아노라. 욥은 친구들이 자신을 지금 왜 그렇게 비방하는지 해하려고 하는지 그 의도를 알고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친구들은 악인들이 모두 하나님의 진노를 통해 심판을 받고 사라진다, 그렇게 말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자기가 악인이라고 이야기하면서 너가 지금 그런 진노를 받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다, 지금 말하고 있는 의도를 안다는 거죠. 그런데 사실이 아니라는 거죠. 욥이 지금 사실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욥은 길 가는 사람들에게 질문해 보면 악인이 심판을 받고 사라진다는 그 친구들의 주장에 반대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십팔 절, 너희의 말이 귀인의 집이 어디 있으며 악인이 살던 장막이 어디 있느냐 하는구나. 너희 길 가는 사람들에게 묻지 아니하였느냐? 그들의 증거를 알지 못하였느냐? 너희가 하는 그 주장을 길 가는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길 가는 사람들은 경험이 많은 사람들이죠. 상인이나 여행자들처럼 세상의 일을 많이 겪었던 사람, 그 사람들에게 질문해 보면 그들의 주장과 반대되는 이야기를 할 거라는 거죠. 악인이 심판을 받고 사라진다 하는 그 주장, 그렇지 않더라. 악인이 심판을 받고 사라지지 않고 악인이 형통하더라. 악인이 더 잘 되더라.
행위하복의 원리에 따라 세상이 다스려지지 않더라고 분명히 이야기할 거라는 거죠. 욥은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악인들이 심판을 받지 않을 뿐만 아니라 도리어 평안하게 죽음을 맞이하더라. 그러니까 친구들이 하는 그 말은 다 헛되고 거짓말일 뿐이다 라고 욥이 지금 이야기합니다. 그 이십구 절부터 쭉 나오는 내용들이 다 그 내용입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오늘 말씀의 내용인데요. 이렇게, 어, 욥과 욥의 세 친구들의 그 변론의 이야기들을 쭉 이렇게, 어, 읽어가다 보면 누구 주장이 더 맞을까 이 생각을 좀 계속하게 되는데, 분명한 것은 욥의 주장이 가장 현실을 반영, 반영해주는 주장이다 하는 건 분명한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살아가면서 느끼는 것, 또 가지는 질문에 대한 그 내용들을 욥이 정말 솔직하게 하나하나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뭐 그 답은 지금 모르지만, 그러나 그, 어, 상황들에 대한 묘사들을 욥이 지금 잘 하고 있다 하는 거죠. 그걸 풀어가는 방법은 욥이 모르기 때문에, 예, 뭐 좀 잘못, 어, 오해하고 잘못 이야기할 수는 있지만, 자기가 처해 있는 상황과 그 상황에서 나오는 질문들은 잘 지금 표현되고 있는 것 같아요. 결국 이것이 우리들의 질문을 대변해 주는 거죠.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의문을 대신 질문해 주는 것이고, 또 우리가 갖고 있는 질문이 뭔지, 의문이 뭔지를 좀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구체화시켜주는 그런 말씀으로 지금 보입니다. 지금 그런 입장에서 관점으로 계속 이 말씀을 따라가다 보면 내가 가지고 있는 의문이 뭔지를 확실히 알게 되고, 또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하나님은 어떻게 풀어주시는지, 성경은 어떻게 풀어주시는지 우리가 좀 더 명쾌하게 답을 알아갈 수 있게 될 겁니다. 네, 그걸 기대하시면서 계속 말씀을, 어, 묵상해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이렇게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님 마음속에 새기고 그 말씀 따라 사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